네, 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중고차만 항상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댕댕카입니다. 여러분들, 어, 만나보실 차량 제네시스 이큐 구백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매물이 무려 십오만, 십오만 킬로 이하로는 칠십이 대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이천만 원 초반대 사고차부터 뭐 한 삼천만 원 좀 넘는 것까지 다양하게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괜찮은 차 또 추려보았는데요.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 바로 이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해당 차량 십칠 년 일월에 출고됐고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야, 판매 가격 천팔백육십만 원. 이큐 구백에서 주행거리가 십사만 육천인데 천팔백육십만 원까지 떨어졌네요. 와, 너무너무 좋습니다. 가성비 넘치고 사고 유무 살펴봐드리면 단순 교환이 좀 있지만 이 정도면 너무 혜자스럽습니다. 휀다 그 서포트 판넬 교환이고 문은 교환이 아니라 판금입니다. 정말 괜찮은 차량이고요. 누유가 중요하잖아요. 누유 찍힌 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차량은 오월 십사일 날 입고가 된 차량이고 보험료는 십팔만 삼천 원밖에 안 듭니다. 여러분들, 외관 보시면 깔끔하죠? 깔끔한 검정 색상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만 킬로까지 또 댕댕카에서 보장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멋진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외관은 검정 색깔, 휠도 깨끗, 타이어도 깨끗, 엔진룸은 더 깨끗합니다. 여러분들 믿고 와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센터 fascia 깔끔하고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지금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모든 옵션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럭셔리 차량이지만 옵션은 그랜저, 뭐 지팔십에 있는 옵션 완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괜히 이큐 구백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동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 조, 어, 이게 메모리 시트 이 밑에 급의 풀옵션이 이큐 구백의 처음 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추가 옵션 들어가져 있네요. 너무너무 좋은 차량. 측후방 경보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센서까지 안전사항도 매우 풍부한 이 차량. 트렁크도 넓어서 우리 골프백도 많이 들어갑니다. 천팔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부터 이렇게 좋으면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두 번째 차량 좀 더 기대해 주시고 바라봐 주세요. 십육 년 십일월에 십삼만 킬로 이천이백구십만 원. 야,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구동 프리미엄 럭셔리 삼 점 팔에서 가장 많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천이백구십이고요. 신차가가 한 구천 좀 넘었던 차인데 사분의 일 토막 됐습니다. 여러분들, 사고 유무 봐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아쉬운 리어 패널 판금입니다. 너무 아쉽네요. 야, 이 정도는 진짜 너무 아쉽다. 완전 무사고 될 수 있었는데, 어, 하지만 저 이 정도도 만족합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기 때문에 깔끔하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칠월 십오일날 입고됐고 보험료는 십팔만 원입니다. 지금 보시면 차량 깨끗하고 검정색에, 야, 옵션도 너무너무 좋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벌써부터 설레네요. 엔진도 깨끗하, 깨끗합니다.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뭐 열선 통풍 시트, 아, 너무 입이 너무 아파요 여러분들. 똑같은 말 반복해서 옵션이 너무 많거든요. 프리미엄 럭셔리 후측방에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고 smart cruise control까지 다 들어가져 있어요. 야, 이거 말하기 너무 힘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뒷좌석 봐 보세요. 광활합니다. 패밀리카로 쓰시면 뒤에서 편하게 갈 수 있고, 우리 와이프와 함께 드라이빙 가면서 교외로 주말에 맛있는 칼국수집이라든지 갈비집 갔을 때도 제네시스 이큐구백과 함께라면 뽀다고 나는 멋진 생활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후방 카메라 깨끗이 잘 나오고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한 차량, 보시면 여기 레이더 반사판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다 있네요. 멋있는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야, 멋진 차량입니다. 이천이백구십만 원. 야, 일났습니다. 이큐구백 가격이 점점 떨어졌습니다. 너무나 달콤한 가격 이천만 원 초반대에 만나실 수 있네요. 다음 차량입니다. 십칠 년 칠월식에 십팔 년형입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탔고요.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등급은 사륜구동 삼 점 삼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완전 무사고 차량. 사고 따윈 찾아볼 수 없네요. 성능지에서 깨끗하죠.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습니다. 보증보험 혜택 다 받을 수 있는 차량 팔월 오일날 입고됐어요 여러분들. 야, 오늘 입고가 됐습니다. 너무 멋진 차량. 외관도 깨끗하고요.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가격도 착하고 옵션도 혜자스러운 이 차량. 휠도 깨끗해. 역시 고급차는 크롬휠이죠 여러분들. 삼 점 삼 터보 지디아이 엔진 장착이 된 멋있는 차량이고요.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열선 통풍, 열선 핸들, 그리고 각종 안전장치들 다 들어가져 있고요. 옵션 눈으로만 보셔도 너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앞좌석도 뒷좌석도 각종 옵션들 빵빵하게 다 차져 있고요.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면 차선 이탈, 측후방, 전동 트렁크, 전자파킹 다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이천오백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민하시는 순간 늦습니다. 진짜 전화가 많이 와요. 팔렸냐 좋은 차량들 어떡합니까? 다음날이나 이틀이면 팔리는데. 여러분 눈에도 좋은 차량은 다른 분들에게도 좋은 차량이니까요. 괜찮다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차 설명 제대로 해드리고 방문해 주셔서 직접 보시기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다만 멀리 계신 분들은 탁송 서비스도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다음 차량 십육 년 십일월식이고 십칠 년형입니다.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이큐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구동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야, 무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시, 옵션 짱짱. 신차 가격 구천삼백육십만 원. 사고 유무 체크해 보겠습니다. 사고 유무 판금만 두 개 있네요. 야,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안타까운 판금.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보증보험 혜택 받으실 수 있는 차량. 오월 삼십일일날 입고가 되었네요. 팔 때가 됐습니다. 외관 보시면 깔끔한 검정 색깔, 휠은 크롬휠, 무광 크롬으로 도색까지 이쁘게 해놨네요. 정말 멋있는 차량. 그리고 실주행거리 십만 팔천 킬로미터로 짧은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의 옵션도 좋습니다. 시트 상태 너무너무 좋죠, 여러분들. 이 시트 진짜 운전하시면 너무너무 편해요. 이큐구백은 뒷좌석이나 앞좌석이나 어, 너무 좋아요. 저는 솔직히 뒷좌석은 잠깐 타봤는데 방지턱 넘어갈 때도 편하고 또 운전하는 사람도 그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삼천팔백 씨씨라서 고속도로에서 힘도 딸리지도 않아요. 너무 좋은 차량. 그러니까 우리 회사 사장님들께서 오너 드라이브로도 많이 뽑으신 차량이죠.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각종 옵션까지, 차선 이탈, 측후방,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전동 트렁크, 모든 게 들어있는 이 완벽한 차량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야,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꼭 눌러주세요. 십육 년 삼월식이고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판매한 가격은 이천칠백구십만 원. 삼 점 삼 터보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 프레스티지입니다. 무사고 일 인 소유, 브이아이피 뒷좌석 시트 추가, 미미교환, 반자율, 리어 모니터까지. 야, 휠 반짝반짝하답니다. 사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뒤엔다마 안타깝게 판금 들어갔네요. 그리고 누유는 엔진하고 미션 쪽에 없습니다. 보증보험 가입 가능 차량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 오월 삼십일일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외관 보시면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보시면 타이어도 트레드 좀 많이 남아있는 게 육안으로도 확인됩니다. 어, 타이어 깔끔하네요. 휠도 짱짱하고 실내 보시면 더 놀래요. 넓고 깨끗하고 모니터까지. 그리고 이쪽 보시면 시트 패키지, 브이아이피 시트 패키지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걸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다 들어가져 있고요. 전자 파킹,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없는 게 없네요. Around view 빠지면 섭섭하겠죠?
옵션이 다 들어가져 있어요. 아, 뒷좌석 우리 자녀분들, 가족분들이 너무 좋아해요. 뒷좌석 패키지가 있으면 너무 좋은 차량. 마지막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엔진룸도 깨끗하네요. 타이어도 짱짱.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차가 있었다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전국 탁송 가능하고요. 저금리 전액 할부도 가능합니다. 할부 금리는 육 퍼센트부터 시작합니다. 이큐 구백 차 칠십이 대나 있습니다. 가까우신 분, 전 경기도 수원입니다. 구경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댕댕카였고요. 좋은 차량만 항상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